오빠 그 요즘에 보니까 배드파더가 또 많더라고.
음. 아,
친구들도 이혼한 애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양육비를 제대로 못 받는 친구가 한두 명 정도는 있는 것 같더라고.
음.
양육비를 상대방이 주지 않으면 나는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?
아, 요즘은 법이 너무 강화돼가지고 최근에 법이 많이 바뀌었어. 양육비를 안 주면 공지될 수도 있고 압류는 당연히 가능하고. 옛날에는 양육비를 받아내기가 정말 힘들었어. 남자들이 돈이 있어도 버티거나 숨겨놓거나 혹은 여자일 수도 있지. 이제는 법이 강화돼서 출국금지, 감치명령, 급여에서 직접 지급받기, 재산에 압류하는 건 당연한 거고, 너무나 강력한 제재 조치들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는 안 주고 버틸 수는 없어.
안 주면은 어떻게 해야 돼?
변호사한테 찾아가면은 이렇게 금융치료를 좀 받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양육비가 나오게 돼 있어. 다만 그 사람이 정말로 돈이 없다 그러면 소용이 없긴 하지.
내가 지금 못 받았던 걸 나중에 한꺼번에 받을 수도 있어?
받을 수 있어. 근데 받으려면은 십 년 안에 소송을 해야 돼. 만약에 이 사람이 지금 돈이 없어도 당장은 못 받겠지만 십 년 단위로 소송을 한 번씩 제기해 놓으면은 나중에 이 사람이 돈이 있을 때 거기서 또 받아올 수가 있어.